어느 딸아이가 아버지의 도움을 받고 싶기는 했는데 아버지께 부탁하는 게 주저됐습니다. 아버지가 컴퓨터 작업을 할 때는 방해받고 싶어 하지 않았다는 걸, 그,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에, 자기에게 화를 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도움을 청하지 않았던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는 그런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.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아, 자신의 필요 때문에 예수님을 방해하는데 주저하지 않았던 한 문둥병자의 얘기가 나옵니다. 병 때문에 사회에서 버림받고 또 감정적으로 고통받고 있었던 그 사람이 아주 이 사람은 필사적이었습니다. 예수님은 수많은 군중들로 둘러싸여서 아주 바쁘셨지만은 그 문둥병자는 예수님과 얘기를 하기 위해서 군중들을 뚫고 예수님께 막 그냥 달려나갔습니다. 마태복음에서는 문둥병자가 와서 주님께 경배했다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경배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예수님께 다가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십이 절에 보면은 주여, 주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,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. 예수님이 긍휼히 여기시면서 그분을 만져줬습니다. 근데 사실상 유대법에 의하면은 문둥병자를 만지면 안 되거든요. 즉시 그 사람은 깨끗해졌습니다. 여러분, 우리도 그 문둥병자와 같이 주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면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. 겸손하게 경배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은 우리에게 최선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습니다. 이 문둥병자가 우리에게 정말 참 좋은 본보기입니다. 주님께 도움을 청할 때 우리들에게 경배하는 마음으로 또 주님을, 주님의 그 능력을 확신하는 마음, 그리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으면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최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주님의 뜻에 복종해야 할 것입니다.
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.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이죠. 아멘.